주인공은 shyness고. 뭐? 이 원인에 대한, 여러 가지 원인에 대한 무슨 설명이 나와줘야 돼. 이거에 대한 무슨 설명? 보충 설명이 나와줘야 돼. 자, 일 번 볼까요? 그러면 과연 shyness의 원인이 나올 겁니다. 보겠습니다. Unfamiliar social situation. 익숙치 않은, 낯익지 않은 사회적 상황들이 아마도 가장 흔한 원인일 것이다. 원인, 처음 갔어. 혹은 어떤 처음 당하는 상황이야. 부끄럽겠죠. Shy하겠죠. 일 번. 이 번. 예를 들면 이런 것도 뭐 한다고요? 다 빼도 괜찮아. 이 번 예를 들면 a person who isn't shy with friend. 친구랑은 shy하지 않아. 근데 may become clumsy. 서툴고 어, 어색하고 awkward. 서툴어. with stranger. 누구한테는? 친구한테는 shy하지 않아. 근데 누구한테는? Stranger한테는 뭐해? Shy해. 원인이죠? 삼 번. 문제 쉽네요. 그죠? Several, 어, 삼 번 meeting someone higher in status. 누굴 만나는데요? Higher, 높아요? Higher in status. Status가 뭐예요? 지위. 지위가 높은 사람을 만나면 뭐해? 어, 어디 갔어? Is another cause of shyness. 뭐해? Shy. 됐어요? 길 가다가 시장 가다가 문재인 대통령 만났어. 지위가 너무 높아. 뭐해? Shy. 다 뭐에 대한 이야기? Shyness의 원인에 대한 이야기죠. 답 몇 번? 답은 사 번 같습니다. 사 번 볼까요? Several study, 연구는 indicate 동사, 가리킵니다, 지적합니다, that 이하를 laughter, 이건 뭐야? 웃음이야, 그지? 예. 웃음이 produce 만들어낸다. Positive side effect, 긍정적인 부작용을. Side effect는 뭐죠? 부작용. 이거는 shyness와 관련이 없습니다. 답 몇 번? 사 번. 그리고 요거에 이제 예가 나오거든요. 말문이 막혀버려. 그죠? 네, 뭐에 대한? 요거에 대한 예가 나옵니다. 되게 쉽, 쉬운 문제지만 형태가 이렇게 나올 거니까 뭐만 잡아주면 돼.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것만 잡, 잡아주면 돼. 그 다음에 이거 원이구나. 다시 한번 이것만 잡아주면 돼. 이거 이거구나. 문장이 길어질 뿐 하여튼 다 똑같습니다. 뭔가 이런 것들만.